예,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에, 신문에 좋은 기사를 예, 읽어주고 좋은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장두식 예, 작가입니다. 예, 오늘은 예, 사람 잡는 이거 개소리. 여러분 그 층간소음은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에 이제 신조어가 나왔습니다. 층견소음이라고 합니다. 층견소음은 어, 그 강아지나 예, 개들의 그 짖는 그 소리를 예, 층견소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신문에 난 자세한 기사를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예, 국내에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천오백만 명에 지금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아지와 같이 예, 사는 이가 많아지면서 이른바 예, 층견소음 예, 갈등이 곳곳에서 커지고 있습니다. 층견소음은 층간소음에 예, 견자, 개견자를 붙인 말로 강아지로 인한 소음을 뜻하는 예, 새로운 말입니다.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 사는 사람이 많아 가뜩이나 층간소음 문제가 여전한데도 반려인 인구까지 늘면서 도시의 소음 문제가 아주 증폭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 지방의 한 빌라에 사는 김모 씨는 일 년 넘게 강아지가 내는 소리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김 씨의 이 집에는 삼십 대로 보이는 남녀가 강아지 세 마리, 세 마리, 네 마리와 함께 살고 있는데 이 강아지들이 시도 때도 없이 짖어대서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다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강아지가 그 대리석 위를 타닥타닥 돌아다닐 때는 발톱이 바닥에 긁히는 소리가 나는 것이 그 김 씨에게는 망치 소리보다 더 크게 들린다고 하고 있고, 그는 처음에는 우회집 사람들이 죄송하다고 하더니 점점 법대로 하라며 적반하장식으로 나와 화가 난다고 했습니다. 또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반려견을 키우는 한 주민이 이웃들에게 항의를 받자 자신의 집 현관문 앞에 붙인 안내문이 또 화제가 됐습니다. 최대한 초저녁부터는 강아지가 안 짖게끔 관리를 하고 있다. 서로 간에 양보가 없으면 싸움밖에는 없다는 내용이 적혀져 있어서입니다. 네티즌 사이에서는 적반하장도 유분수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반면 반려인 사이에서는 반려동물을 키우는 문화가 확산이 돼 일반적인 데다가 동물을 조용히 시키는 것에도 한계가 있는 것만큼 어느 정도 관용적인 문화가 확산해야 된다는 것도 주장도 세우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행법상 강아지 소음의 정의가 무엇인지조차 마련이 되어 있지 않은 등 사회에서 층간소음 갈등이 늘어나고 있는데 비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장치는 거의 없다시피 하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층간소음의 경우에는 공동주택 층간소음의 범위와 기준에 관한 규칙 등에 따라 정의가 되는데, 예컨대 발소리 등 직접 충격 소음은 주간에 일 분간의 평균 사십삼 데시벨을 넘거나 오십칠 데시벨을 넘는 소음이 한 시간 이내에 세 번 이상 발생하면은 층간소음으로 인정이 된다. 이런 기준이 있는데도 시민들 사이에서는 실질적으로 갈등을 해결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또 지적이 많습니다. 반면 강아지 소음은 기준조차 없고 법적인 소음에 포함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소음, 진동관리법에서 소음은 사람의 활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강한 소리라고 정의를 하고 있어서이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해외에서는, 외국에서는 개가 짖는 것을 소음으로 규정해 층간 소음 갈등을 관리하는 경우가 적지가 않고, 호주의 경우에는 개와 고양이가 내는 소음을 반려동물법에 따라서 에, 규제한다. 예컨대 개가 소음을 발생시킨다는 점이 인정이 되면은 에, 벌금을 매긴다. 미국 매사추세츠 주의 경우에는 지나치게 짖는 개는 에, 동물 에, 주인에게 그 개를 압류할 수 있다. 그렇게 강한 에, 조치까지도 에, 정해져 있습니다. 개 짖는 소리도 분쟁, 소음 분쟁의 하나로 다루고 있으면서 우리도 법의 기준을 정확하게 에, 만들거나 해서 주민들끼리 분쟁을 해결할 수 있게끔 유도할 에, 필요가 있다고 에, 애견 뭐 관리자나 전문가들은 에, 그런 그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요즘에 반려동물을 예, 데리고 다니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 데서나 뭐 소변을 보거나 뭐 이렇게 분뇨도 하는 경우를 많이 보고 있는데, 그, 그런 거를 이렇게 뭐 봉지를 들고 다니면서 잘 예, 처리를 해줬으면은 또 예, 그런 예, 간절한 저 개인적인 바람도 또 있습니다. 예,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